야, 아가 안녕. 우리 동성명이나 할까? 어? 어, 내 이름은 조니. <laughs> 이름 좋지. 하지만 보통 화끈한 고향으로 통하지. 화끈한 고양. 어, 그래. 네 이름은 뭐니? 어? 이 동네에서 처음 보는 얼굴인데 말이야. 어? 아가 왜 그러니? 고양이한테 혀를 물렸냐? 어? 왜 말을 못하니? 어? 어?
애가 몇 살이지?
애한테 주민등록증 보자고 해.
이를 만져봐.
뭐?
이를 만져보라고. 약국 사람이 그러는데 이빨을 보면 나이를 알 수 있대.
아, 왜 나보고 만지래? 네가 만져봐라. 난 더 이상 못 안고 있겠어. 자, 여기.
안 돼! 애기를 안고 어떻게 우유를 타란 말이야?
아, 좋아. 내가 안고 있을 테니까 네가 이빨을 만져봐. 됐지? 어서!
어, 발로 자는 새는 당신이 왜 이번 싸움에 나서려고 하는지 알고 싶대요. 포니족은 수족의 적이지 당신하고 상관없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요.
싸움엔 수 용사들만 나갈 거예요.
나도 수족의 젊은 용사들 못지않은 뛰어난 백인 전사라고 얘기해 주시오.
발로 자는 새가 어, 싸움터로 나간 동안 자기 가족을 당신이 돌봐달라고 했어요. 이런 부탁은 당신에겐 명예로운 일이에요.
내가 기꺼이 그의 가족을 돌보겠다고 해주시오.
늑대와 춤을이 와줘서 고맙다고 했어요.
늑대와 춤을이 누굽니까?
우리 수족 부락에선 모두들 당신 이름을 그렇게 불러요.
늑대와 춤을? 아, 그렇군. 아, 당신네 말로는
슈마니 두탕카 어파치.
슈마니 투 탕카 오파치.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구탐이 아가씨를 죽이려고 낯선 자를 고용했을 거라고요.
왜 날 죽이려고 하죠?
아, 그야 뻔하죠 뭐. 구탐은 잔인한 놈인데 무슨 짓인들 못하겠어요. 아, 반장님이세요? 아, 저 진가구입니다. 아, 이 일은 정말 위험해서 못하겠으니까 다른 사람으로 좀 바꿔주세요. 아이, 아, 제가 뭐 때문에 알지도 못하는 여자한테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바칩니까? 아, 전 백마탄 기사가 아니라고요. 아이, 뭐 때문에요? 당사자가 절 원하지도 않는데. 뭐, 전 관두겠습니다. 아무리 소리쳐도 소용이 없다고요.
아, 아, 자, 잠깐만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집에요, 집에.
안 돼요. 절 보호해주실 의무가 있잖아요.
아, 나도 보호해주고 싶지만 아가씨가 협조를 안 하는데 어떡합니까?
아, 그럼 제가 협조하겠다고 하면요?
아, 관두세요. 난 이미 반장님한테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
도대체 무슨 일을 당했길래 그런 얼음장 같은 사람이 된 거예요?
만화가 형을 죽였어.
만화가요? 설마.
정말이야, 우리 형이 만화동산의 은행 강도 사건을 수사하다가 당했어. 그 당시에는 우린 만화동산 일을 좋아했지. 웃을 일이 많았으니까. 어쨌든 강도는 엄청난 현금을 훔쳐갔어. 범인을 따라 요크셔가 뒷골목까지 들어갔는데 그자한테 날벼락을 맞았어. 십오 층 꼭대기에서 피아노를 떨어뜨렸지. 난 팔이 부러졌고 형은 당하고 말았어.
날 미워하는 것도 당연해요. 만화가 우리 형을 죽였다면 나도 미워했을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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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마. 널 미워하지 않아.
아니, 미워해요.
아니, 안 그래.
날 미워하라고요. 미워하지 않는다면 맨날 내 귀를 잡아다닐 리가 없잖아요.
아, 저, 그건 귀 잡아다니고 미안해.
맨날 귀 잡아다닌 거 전부?
맨날 귀 잡아다니고 전부.
낭자, 반갑소. 나 영호 중요 기억나시오? 별명을 지어주겠다던 그 사내 말이오. 놀라게 해서 미안하오. 아유, 근데 웬 줄이 이렇게 많당? 응, 계속 끊이질 않네. 이거 언제까지 당겨야지? 우와, 근사한 용인데요. 술을 정말 잘 놓는군요. <laughs> 자, 그럼 나오는 데까지 계속 당겨보죠. 어, 아이, 아이, 아이고, 이거 미안하오. 자, 이거로 가려주리. 아, <laughs> 용이 찢어졌어. 아, 아이고, 미안하오. 당신이 수놓은 건데. 어쨌든 당신을 만나게 돼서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어. 이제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게 됐으니 말이오. 이게 당신 방이요? 설마 결혼하진 않았겠죠?
이렇게 뒷구멍으로 들어오는 파이가 꽤 된다며?
상상도 못해요. 갖은 방법을 다 써서 등을 쳐먹는 거예요. 더러운 돈이 다 우릴 미끼로 모이는 거죠.
언젠가는 그 인간도 소득 출처를 밝혀야 할 날이 올 텐데.
그래서 내가 필요하잖아요. 내가 수를 쓰죠. 검은 돈을 세탁하기 위해 이리저리 걸러서 깨끗하게 만들어 몇 배로 불려주는 거예요.
수천여만큼 깨끗해?
더 깨끗해요. 소장이 은퇴할 때쯤은 백만장자가 돼 있을 거려.
만약에 들통나면 여기서 번호 붙은 이 퍼런 옷을 입게 될 거고.
아, 난 내 실력을 믿는 줄 알았는데.
아, 물론 자네 실력은 믿어. 하지만 나쁜 일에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야. 에프비아이든 세무서에서든 어디에서 간에 눈치채게 될 거야.
그렇더라도 나나 소장은 의심받을 게 없어요.
그럼 누구?
랜달 스티븐슨.
누구?
말 없는 우리 동료죠. 다 그 친구가 뒤집었을 거예요. 돈 세탁은 그렇게 시작되는 거라고요. 아무리 쥐어짜도 그 이름밖에 안 나와요.
이 립스틱 색깔은 당신한텐 전혀 안 어울려. 이 여잔 누구지?
난 헬렌 테스커, 해리의 아내인데 당신은 누구지?
성이 랭캐스트가 아니라 테스커였군.
저 여자는 술집에서 만난 매춘부일 뿐이야.
당신 대체 왜 이래요? 사실대로 말을 해요, 말을. 우리는 결혼했고 딸까지 있다고요.
저 여자 맛이 간 모양인데 저 여자 내보내고 우리 사업 얘기나 합시다.
어, 그래요? 그럼 이거 뭐예요? 누가 준 거죠? 네? 대체 이걸 어디서 났을까?
이륙하기 전에 뭐 좀 줄까?
아! 아파 죽겠네. 아이고.
이 여자 말이 사실이군요. 안 그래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있네.
아,
재미있어라. 내가 저들의 대의명분에 신경 쓸까 봐서? 아니면 당신네들? 천만의 말씀.
이제 보니 영 불량품이었군.
저 여자한테 우리 얘기 했어?
우리라니 미친 것 헛소리 마라.
아, 그렇겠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정말 열받게 더운 날이야.
찜통이지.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챘지? 누가 귀뜸이라도 해줬나?
경험이지. 니콜라이 말이야. 십오 년 전에 나도 너처럼 은행으로 찾아왔었거든. 아주 잘한 거야. 자네도 일류란 얘기지. 하지만 지금은 느낌이 어떤가? 꼭 함정에 빠진 것 같고 이용당한 것 같지.
이봐 퇴물 선생, 어? 어차피 우리는 같은 처지야. 당신도 혼자고 나도 그래.
자네 선글라스는 왜 썼나? 내 눈을 보기가 두려운가?
우리끼리니까 하는 얘기인데 좀 긴장돼. 우.
좋은 여자 같아?
하!
그럼 좋은 여자 아니야?
무슨 뜻인지 다 알아.
안다고?
아 그럼 그러니까 관두자고.
오랜만에 우아하게 대화 좀 나누자는데 당신은 또 심통만 부리고 있냐. 아유 여전하시.
그래, 아주 아주 좋은 여자야. 미안하지만 방송국 직원은 아니올시다. 뭘 하냐 하면 심리치료 전문가야.
어? 당신 주치?
그것 봐, 또 비꼬고 있잖아.
뭐가? 아, 당신이 치료받아야 된다는 게 아니었어?
뭐가 뭐가 뭐? 아니 뭐가, 가만히 있어봐.
아니라니까.
나보고 지금 치료를 받으라고 그랬잖아.
아이, 그 얘기가 아니라니까.
왜 날 보고 치료를 받으라고 그래?
아니란 말이야.
나한테 의사가 왜 필요하냐 이 말이야. 어디 잘난 당신 말 좀 들어보자.
아, 글쎄 어디 보자. 일 마무리를 잘 못한다는 게 문제인가?
마무리를 못해?
맨날 책임도 못 질 일을 저지르고 다니는 것도 문제고.
책임 못 질 일?
말해보라며 말해보라 그랬잖아.
아니야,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혼하자고 한 건 나지만 난 적어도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어.
어? 말하라 그래놓고 왜 하다냐?
당신은 말이야, 결혼이라는 게 뭔지 진정한 결혼 생활이 뭘 뜻하는 건지 요만큼 생각도 안 해본 여자야. 가정이라는 건 서로 편안하게 해주고 격려하면서 포근하고 따뜻한 보금자리를 뜻하는 건지 몰라?
그만하고 운전해라. 신경 써.
됐어.
위험하겠다. 아우, 내가 운전할까?
뭐 저...
아우.
현우 자네
이렇게 죽게 될 줄은 몰랐어.
누구나 그렇지. 죽음은 모르니까.
난 늘 늙어서 죽을 줄 알았는데.
그래, 어디 계속 개발의 괴물아. 해보란 말이야. 그만하면 됐지. 얼마나 더 하려고 그래. 그만큼 죽였으면 됐잖아. 하지만 난 실수한 게 있어. 날 죽이지 못한 거야. 이제 내 놈의 심장을 찾았으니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을 맛보게 해줄 거다. 받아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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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갑시다. 내 손을 잡아요.
절대로 우리를 안 버릴 거였죠? 그렇죠?
절대로. 절대로.
이게 윌셔 대로고 이게 페어팩스라면 케이레일 여덟 개를 이중으로 쌓아서 맑은 모양 바리케이트를 치는 겁니다. 최후의 방법이에요. 높이가 최소한 이 미터는 돼야 합니다.
좋아요. 소방 헬기 동원할 수 있어요?
지금 오는 중이에요.
잘 됐군요. 일단 용암의 흐름을 멈춘 다음
여러분은 가지고 있는 물을 한 번에 쏟아부으세요. 표면이 굳으면서 용암 자체가 댐 역할을 할 거예요.
고맙소.
천만에요.
부러진 다리에 반창고 붙이는 것밖에 안 돼. 그래도 해봐야죠. 그러면 인원이 얼마나 필요하죠? 많을수록 좋아요. 전부 다 매달려야 합니다. 잘 들어요. 이 길 아래쪽에 뭐가 있는지 압니까? 미술관도 아니고 백화점도 아니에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이요. 우리가 여기서 물러서면 그들은 속수무책입니다. 다른 계획 있으면 말해봐요. 하지만 물러서잔 말은 절대 하지 말아요. 이해했습니까? 좋아요. 어서 방호벽을 쌓읍시다.
잠시 뒤 약 한 시간 후면 여러분은 전 세계 모든 조종사들과 더불어 인류 사상 유례가 없는 대규모 연합 공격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인류란 말은 오늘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과거의 모든 갈등과 반목은 오늘 이 자리에 접어두고 우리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뭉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이 독립기념일인 것은 신이 주신 운명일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오늘 자유를 위해 싸우게 될 것입니다. 압제와 억압, 박해에서 벗어나기 위함이 아닌 오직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이 소중한 땅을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해 싸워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승리한다면 이날은 불꽃놀이와 미국의 국가 공휴일로 기억되는 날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이 유례없는 시련에 굴복하지 않고 아무런 저항 없이 소멸하길 거부하고 자유를 위한 투쟁을 선포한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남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이야말로 진정한 독립기념일임을 선포합니다.